색깔 이쁘지? 민주 선물.
<laughs>
Tighter to you. When all this is through, until I hold tight on to you.
엄마! 엄마! 엄마 어딨어? 엄마!
내게 가장 친한 친구는 엄마뿐이었다. 내 인생의 유일한
맛있다.
수학도 수학 몇 점인데?
행복이자 가장 큰 세상이었다.
잘했네.
안녕.
민주야, 인사해야지.
그 세상에 다른 세상이 들어온 후부터 내 세상은 무너지기 시작했다.
엄마! 엄마, 엄마 일어나봐. 엄마! 엄마! 엄마 일어나!
유일한 세상이 무너지는 걸 지켜보는 일은 나에게 너무나도 가혹한 일이었다.
엄마!
이제 내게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. 아니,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았다. 정적이 좋다. 아무도 내게 말 걸지 않는, 아무도 내게 기대하지 않는, 아무도 내 곁에 없는 듯한 차가운 이 정적이 좋다.
내 인생은 늘 무참히 바닥에 널브러진다. 엄마가 떠난 뒤 숨막히게 조용해진 이 집도, 같이 있어도 혼자만 남은 것 같은 세상도, 지금도 난 왜 늘 이런 엔딩일까? 해피엔딩까진 바라지도 않아. 그냥 아무 일 없이 살았습니다 하는 평범한 결말이길 바랬는데. 내 곁에는 아무도 정의하지 못한 관계와 지겨운 향만 남았다. 힘들 땐 어머니의 향을 생각하며 힘든 순간을 이겨냈었습니다. 이제 사람의 향이 그리운 사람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주요 향을 포집해 그리운 사람들의 향을 패브릭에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도록 제작할 예정입니다. 다음 제품 설명하겠습니다.
민주야, 밥이라도 잘 챙겨 먹어야지. 그러다 몸이라도 상하면.
신경 끄세요.
숨가쁘게 흘러가는 일상에 가족이란 단어는 어느새 내게 흐릿해져만 갔다. 태어나 처음으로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나를 위해 살아가는 일상. 그 일상의 정작 소중한 존재는 마음 한켠에 잊혀져 가고 있었다. 한 번도 아픈 적, 힘든 적 없는 사람인 줄 알았다. 아무 신경 쓰지 않아도 항상 내 옆에 있는 줄만 알았다.
민주 왔어? 얼른 밥 차려줄게.
됐어요. 가서 짐 가져올게. 아빠한테 나던 쾌쾌한 쇳내, 바싹 말라 바스라진 나뭇잎, 코를 찌르는 페인트 냄새까지 다 이곳에서 나는 향이다. 아빠의 향은 향기롭지 않았다. 아빠의 향은 안타까웠다. 누구 한 명 제대로 챙겨주지도 내가 눈길 한 번 준 적 없는 향이었다. 아빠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. 늘 낯설고 불편하고 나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, 나만 바라보며 사는 사람. 그 삶의 향은 따뜻하고 포근했다.
대표님, 이거 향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. 신제품으로 하면 어때요?
네?
대표님! 대표님! 정신 차려보세요! 대표님!
일어났어? 뭐 좀 먹어야지. 지금 죽 끓이고 있는데 같이.
아니에요. 저 사무실 가봐야 돼서.
괜찮아?
아, 됐어요. 방에서 좀 쉴게요. 정적뿐인 나의 일상에 작은 일렁임이 일고 있다. 그 작은 일렁임은 어느새 마음에 넘실거려 내 일상을 덮쳐오고 있었다. 난 늘 가족이란 단어에 기댈 곳 없는 이방인 같았다. 내 몸 가누기도 힘든 정적 속에서 한결같이 아침을 준비하던 사람. 밥 한 끼 먹으며 소란스레 하루를 얘기할 수 있는 사람. 아빠만큼은 늘 그 자리에서 날 기다리고 있었다.
민주야, 오늘 인터뷰 있지? 데려다 줄까? 날씨도 춥고 해서 그냥 한번 해보면.
네. 데려다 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인터뷰를 맡게 된 이미래라고 합니다. 그런 계기 같은 게 있었을까요? 사건이나?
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음,
향수를 자주 이용하는데 우드 향을 좋아하거든요.
음,
그래서 나만의 특별한 향을 만들면 어떨까 싶어서 만들게 되었어요.
음. 아, 그럼 이 향을 이렇게 개발한 계기.
내 인생은 늘 적막이었다. 등 돌려 지나쳤던 수많은 정상과 긴 정적의 그 끝엔 늘 아빠가 있었다. 내가 외면했던 시간들이 돌이켜보니 우리가 가족임을 외치고 있었다. 향이 날아가 버리면 그땐 추억마저 잃어버린 듯한 상실감에 향이 오래가는 패브릭을 개발했습니다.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의 R&D 지원 사업을 통해서 우수한 인재를 채용했습니다. 그 외에도 인력 지원 사업 우대, 기업 홍보 혜택이 있으니 사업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